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열 명의 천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천사들은 수호천사, 치유자 등 다양한 역할을 하며 우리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미카엘, 용기와 보호의 천사. 우리를 위험으로부터 보호하고 두려움을 극복하도록 돕습니다. 가브리엘, 소식과 계시의 천사. 가브리엘은 중요한 소식을 전달하고 창의적인 영감을 불어넣어줍니다. 라파엘, 치유와 회복의 천사. 라파엘은 육체적, 정신적 치유를 돕고 건강을 회복하도록 이끌어줍니다. 우리엘, 지혜와 통찰의 천사. 우리엘은 지혜와 깨달음을 가져다주며 어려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자드키엘, 자비와 용서의 천사. 자드키엘은 용서와 자비를 베풀도록 돕고 부정적인 감정을 치유합니다. 인간관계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니엘, 사랑과 조화의 천사. 하니엘은 사랑과 조화를 가져다주며 인간관계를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메타트론, 기록과 지식의 천사. 지식과 정보를 제공하며 배우고 성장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줍니다. 라구엘, 정의와 공정의 천사. 불공정한 상황을 해결하도록 도우며 사회 정의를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힘을 실어줍니다. 아리엘, 자연과 환경의 천사. 환경 문제를 해결하도록 도우며 자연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영감을 줍니다. 아즈라엘, 죽음과 부활의 천사. 아즈라엘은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새로운 시작을 돕습니다. 삶의 변화와 성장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천사들은 우리 삶의 다양한 측면에서 도움을 주는 존재입니다. 그들의 도움을 구하고 그들의 지혜를 따라 살아간다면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